자, 안녕하세요. C&S인베스트입니다. 2월 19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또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네, 영상을 좀 자주 올려드려야 되는데, 어떻게 또 이렇게 되네요, 계속. 네, 그래서 일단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 좀 지수 보고, 경제지표 보고, 종목 보고, 이렇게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일단 지수를 먼저 볼게요. 자, 제가 마지막 영상이 아마 여기였을 거예요. 여기까지 보고 좀 말씀드렸는데, 자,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지금 보조지표가 상단에 있다. 예, 이거는 많이 올라가도 얼마 못 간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죠? 많이 올라가면 뭐 2550, 뭐 최대 2600인데, 이거는 이제 max고, 그래서 결국에는 네, 이렇게 <laughs> 됐다. 근데 이것도 잘 버텨준 거예요. 정말. 예, 잘 버텨준 거고, 그래서 이번 주 시장은 정말 많이 내려오면 여기, 예, 여기고, 여기까지도 안 내려올 수 있어요. 여기서 그냥 흐지부지 하다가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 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350에서 2400 코스피 요 라인 오면 매수하세요. 이게 밑으로 이렇게 빠지기에는 가능성이 없어요. 예. 지금 이평선도 다 요 라인 있잖아 지금. 어? 근데 어딜 빠져? 예, 안 빠져요. 지난 금요일날 미국장 굉장히 변동성이 컸죠. 최근 시장이 좀 그래요. 그 일관성 없는 경제지표에 시장이 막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와리가리 되고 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올해는 연준이 할 수 있는 거는 없다. 네, 이렇게 말씀드렸죠. 걔들이 금리 인상을 해도 얼마 못 올려요. 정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작년에 미국 기준금리 얼마 올렸어요? 4.5% 올렸죠. 응? 그러면 올해 얼마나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 생산자 물가지수가 상승을 해서 다시 또 고강도의 긴축을 한다 어쩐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나온 얘기가 5.5에서 6% 나오고 있죠. 지금 시장에서 얘기를 하는 게. 그래요, 뭐 6% 올린다고 합시다. 예, 하자고. 근데 지금 4.75%잖아요. 그래봐야 2% 이내야. 그래봐야 2% 이내. 작년에 4.5% 금리 인상을 참았는데 올해 그 2% 이내의 그 인상 그거 못 참아요? 어? 얼마 안 남았다고. 누가 뭐라고 해도 지금은 금리가 상단에 있어요. 예, 얼마 못 올린다고.
자, 지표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금리를 이렇게 가파르게 올렸어요. 그죠? 지금 4.75%인데 과거의 모습을 봐요. 자, 어떻죠? 가파르게 올렸다가 바로 이렇게 내려왔죠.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죠? 그럼 얘들이 올해 예를 들어서 6%라고 할게요. 6%까지 올렸어. 그럼 이 상태에서 동결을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걸 못 한다고. 그걸 6%까지 올리면 6%에서 동결을 해갖고 유지를 못 한다고요. 왜? 실업률이 빠그러지니까. 이게 4.5%까지 그냥 튀어 올라간다니까. 지금 얼마야? 3.4%죠. 그죠? 얘가 4.5%까지 튀어버린다고. 그 연준이 보는 건 이거예요. 얘가 4.5%까지 올라가면 얘들은 금리 인하를 할 수밖에 없어요. 되게 단순하죠. 과거에도 그랬어요. 과거에도 그랬다고. 자, 최근 미국 고용지수가 굉장히 높게 나왔죠. 예상치보다 훨씬 웃돌게 나왔어요, 진짜. 이걸 보고 다 놀랐어요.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 있지? 하지만 연초와 연말에는 변동성이 큽니다. 오차 범위도 크고, 이거 좀 보시면 작년에 이렇게 올라갔죠. 다시 또 내려왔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 그럼 다음 달에 발표하는 고용지수가 높게 나올 수 있을까요? 그거 한번 보라고. 다음 달에도 만약에 고용지수가 이렇게 높게 나오면 그건 정말 고용 좋은 거야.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빅테크 기업들 사람들 다 잘라내고 있죠. 이거 지금 서비스 쪽이에요. 서비스 쪽. 응? 결국 서비스업 고용은 이거는 후행이에요. 후행. 후행이라고. 제조업 쪽이 선행지수입니다. 제조업 쪽이. 지금 ISM 제조업 지수 다 박살났잖아. 어? 박살났잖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시장은 막 고용이 탄탄하다 어쩌다 막 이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안 좋다니까. 뭘 좋아 좋기는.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거는 얘들이 이제 연준이 금리 인상을 해도 얼마 못 올린다. 그걸 알고 있어. 알고 있다고. 제가 작년부터 계속 얘기했잖아요. 제가 작년에 뭐라고 했어요? 연준 이렇게 가파르게 금리 인상하면 내년에 얘들 금리 인상할 수 있는 거 없다. 카드 지금 다 써버리면 내년에 할 수 있는 거 없다. 제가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물가 못 잡습니다. 이들이 얘기하는 물가 2%대 못 잡아요. 잡아낼 수가 없어.
여러분들 왜 미국이 IRA 법안을 만든 줄 아세요? 왜? 그거 왜 만들었을 것 같아요? 이제는 미국 중심의 자유무역 체계는 깨졌어요. 완전 깨졌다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서 이건 완전히 깨졌어. 미국도 그걸 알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끝나도 러시아에 대한 경제제재는 계속 할 겁니다. 중국에 대한 경제제재도 계속 할 거고. 자국 중심의 보호 무역 체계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이 IRA 법안을 만든 거는 미국 내에서 무역을 하라는 거예요. 미국에다 공장 짓고 미국에서 생산해서 미국에다 팔고 이런 식으로 해라. 원자재도 지금 이렇게 한다고 하잖아요, 지금. 근데 거기에 이제 유럽이 또 반발해갖고 지들 나름대로 이제 IRA 또 만든다고 하고. 앞으로 국제사회는 계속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근데 무슨 인플레이션 잡아요? 어떻게 잡아? 우리가 인플레이션에서 자유로울 수 있었던 거는 자유무역이 가능했기 때문에 그게 가능했던 거예요. 소련이 붕괴되면서 그때부터 인플레이션이 자유롭게 된 거지. 그걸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된다고. 그래서 앞으로는 무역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좀 제한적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상반기에 가급적이면 주식 다 정리하세요. 상반기에. 지수 올라가면. 지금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전쟁에 대한 부분들을 다 배제하고 말씀드린 거예요. 중간에 전쟁 이슈가 커지면 급락하는 거는 그건 몰라요. 저도. 어떻게 될지 몰라. 러시아가 전술핵이나 이런 거 쓰면 그냥 다 하한가 가는 거지. 그냥. 다 끝장나는 거지. 아무튼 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이번 주 시장 지수가 만약에 밀리게 되면 매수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뭐 종목을 보긴 볼 건데 그냥 웬만한 종목도 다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 그냥 대부분 종목들이 지금 61선, 121선, 20선 다 밑으로 깔고 있어요. 종목들이 다. 그러니까 어지간해서는 안 빠질 거예요. 괜히 인버스 잡아갖고 꼬라박지 마시고. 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종목은 뭐 기존에 봤던 종목들 좀 보고 그 외 종목들 좀 많이 좀 볼게요. 네. 자, 일단 SK바이오팜, 아주 징글징글하죠. 네.
자, 제가 앞전 영상에서 여기 있죠, 여기를 돌파를 하면 그때 좀 신규 매수나 좀 하자. 네, 이렇게 좀 의견을 드렸던 것 같아요. 네. 자, 일단은 지선은 이탈했고, 그렇기 때문에 보지 말아야겠죠. 네. 일단 1분기 실적 보고 좀 대응을 하시죠. 네, 실적이 개선이 되는지 요거 좀 확인하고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하락을 하게 돼서 56,000원에서 55,000원 이 라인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까지 만약에 내려오면 그때는 사세요. 예, 매수하시고, 제 생각에는 SK바이오팜은 올해 좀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 10만원, 13만원 최대 좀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1분기 실적 보고 대응을 하자. 네, 이렇게 좀 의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단 보지 마세요. 네, 지선 이탈했어요. 자, 그리고 롯데케미칼 일단 보지 말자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박스권에서 일단 잘 버텨주고 있죠. 버텨주고 있고, 뭐 실적 개판이에요. 실적 개판이고, 앞으로 좀 이런 부분들이 좀 개선이 돼야겠죠. 예. 얘들이 하고 있는 그 신사업이 좀 부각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지금 구간에 일단 차트상은 나쁘지 않아요. 일단 추가 매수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 신규 매수는 한번 들어가 보세요. 신규 매수. 예. 가격적으로 여기 지지하는 거 보고 매수하는 게 좋겠죠. 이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트는 나쁘지 않아요. 예. 한 번은 위로 쳐줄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현대모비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올해 위로 한번 올려 쳐줘야 돼요. 예. 이 박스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이 박스에 계속 머물러 있다. 이거 한번 깨져요. 예. 그냥 99% 깨진다고 보시면 돼요. 위로 못 올라가면 이건 깨져. 얘도 다 이평선 다 내려왔죠. 거의 대부분 종목들이 다 이래요, 지금. 그래서 요것도 한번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네요. 예. 신규 매수만, 예, 추가 매수는 아니에요. 신규 매수만. 이번 주 월요일 시장 보고 21만 2천원 있죠, 여기. 여기 지지하면 한번 잡아보세요. 예. 한번 잡아보세요.
한번 올릴 것 같습니다. 예, 한번 올릴 것 같아요. 요 지선, 요 라인까지 22만 5천원, 네, 요 라인, 네, 여기까지 한번 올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LG생활건강 70만원 이탈했네요. 이탈했어. 얘는 분할을 모아가세요. 예, 모아가세요, 이거. 그러니까 천천히, 예, 한 주씩 한 주씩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빠질 때마다. 예. 목표가는 90만원 보세요. 90만원. 예, 90만원대 몇 가지 보세요. 자, 그리고 최근에 봐드렸던 게 TYM. 농기계 관련주죠. 예, 작년 실적이 참 괜찮았죠. 요거는 2730원. 여기를 돌파하는지 좀 보자고 말씀드렸는데 돌파하지 못하고 이렇게 밑으로 내려왔어요. 내려오다가 최근 이렇게 한 방에 또 올려줬는데 손절가 여기 2540원 여기를 자꾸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깨지면 그냥 밑으로 빠진다 보세요. 여기까지 빠져요. 여기까지 빠지니까 2350원 여기까지 빠지니까 여기 손절가 잡고 대응을 하세요. 제 생각에 월요일날 한번 올려줄 수 있어요. 월요일날. 그래서 TIM도 좀 관심있게 보시고, 그리고 한화솔루션 요거 추천드렸죠? 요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수익 구간이 왔을 거예요. 예. 신재생에너지 관련주는 좋아요. 올해도 좋고, 작년에 태양광 같은 경우는 괜찮았죠. 예, 물론 뭐 실적도 따라와 줬고, 올해도 좋을 것으로 일단 예상이 됩니다. 한화솔루션 같은 경우는 이번 달 말일이죠. 예, 거래 정지가 좀 있기 때문에 그거 보고 좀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뭐 추천드리고 싶진 않고, 그래서 일단은 다음 주에 상승이 나오면 정리하세요. 예. 다음 주에 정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현대에너지솔루션, 뭐 태양광 관련주, 예, 그것도 좋습니다. 근데 일단 요거는 추세를 지금 이탈했어요. 이탈했기 때문에 61선 있죠. 이 61선을 안착을 하면 그때 대응하세요. 그때. 예. 지금 잡지 마시고 61선 안착하는 거 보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들도 올해 실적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풍력 관련주 중에 CS윈드 CS윈드. 네. 요거 추천드릴게요. 요거 일단 매수. 네, 매수하세요. 매수. 손절가는 6만원인데 61,000원. 여기가 손절가예요. 네. 일단 요거 모아가세요. 예, 모아가세요. 한 번은 올려줄 것 같습니다. 풍력 관련주. CS윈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오랜만에 게임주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올해 신작 게임 나오죠? TL. 지금 지지 라인에 딱 걸려 있어요. 걸려 있고, 얘 한 번은 여기 깰 것 같아요. 예, 요거 한 번은 깰 것 같으니까 요거 깨지는 거 보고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37만원 밑에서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엔씨소프트 37만원 밑에서 매수하시면 되고, 넷마블, 넷마블도 56,000원 손절가 잡고 매수하세요. 예, 이거 잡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 상승 탄력이 좋았던 폐배터리 관련주들, 저는 일단 성일하이텍, 예, 요거 좀 괜찮게 보고 있으니까 12만 8천원에서 12만 3천원 여기서 여기, 예, 범위에 들어오면, 예, 한번 잡아보세요. 성일하이텍. 뭐 다음 주에 뭐 그대로 올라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그리고 에코프로 HN, 예, 얘도 최근 주가가 괜찮았죠. 예. 요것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 5만원, 네, 요 범위 있죠, 여기. 요 안에 들어오면 매수. 예, 손절가는 5만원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들어오면 잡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뭘 추천해 드릴까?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예, 잡으세요. 예, 매수. 삼성전자 65,000원 넘어갑니다. 예, 올해 넘어가요. 그러니까 잡으세요. 7만원대까지는 갈 거예요. 7만원 여기서는 정리하세요.
여기 얼마야? 59,900원. 여기 손절가 잡고 대응하시면 돼. 삼성전자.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은 잡으세요. 삼성전자 65,000원 돌파합니다. 이거. SK하이닉스 요것도 매수하세요. 얘는 손절가는 90,000원인데 얘 좀 모아가세요. 네, 모아가시고 여기 있죠. 여기 요 안에서 움직일 거예요. 요 안에서. 네. 그러니까 요 안에 있으면 그냥 잡으세요. 네, 목표가는 제 생각에는 11만원까지는 올라갈 것 같아요. 네, 11만원. 일단은 11만원까지 올라갈 것 같으니까 SK하이닉스, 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수를 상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많이 빠진 종목들, 콘택트리중앙, 네, 제가 이거 또 추천드리네. 얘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laughs> 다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24,000원 있죠? 25,000원 한번 깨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25,000원 깨지면 이거 매수하세요. 이거 잡으세요. 제 생각에는 여기 있죠. 여기 지켜줄 것 같아요. 그래서 25,000원 깨지면 매수하세요. 쌉니다. 싸. 제가 이 종목 여기서 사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아무도 추천 안 했을 때 이만큼 올랐어요. 이만큼. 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예. 지금 사셔도 됩니다. 25,000원 깨지면 사세요. 자, 그리고 작년에 제가 12월 달인가요? 네. 동진쎄미켐 이거 빠지면 사라고 좀 말씀드렸는데 저항은 돌파를 했어요. 저항은 돌파를 했고 36,000원, 예, 36,000원 손절가 잡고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이수페타시스 요것도 제가 추천을 드렸죠. 아주 그냥 날려갔어요. 저평가예요? 저평가. 예, 주가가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어도 실적 대비 저평가예요. 저평가고, 얘 체포 관련주죠. 이런 거는 눌리면 사야죠. 이봉, 예, 이봉. 요거네, 요거.
요 라인까지 내려오면 예, 잡으시고 여기 깨지면 손절, 예, 이렇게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대로 타고 올라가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예, 요 라인 오면 한번 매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 토론방에 제가 혜인을 좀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이렇게 잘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혜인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 예. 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 뭐 건설기계, 뭐 이쪽 계속 꾸준히 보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뭐 두산바케, 뭐 두산 인프라코어, 뭐 현대건설기계, 뭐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혜인도 좀 보시고, 네. 얘는 시총이 작아서 한 방에 그냥 날릴 수 있으니까 전 목표가 한 8,000원? 거의 다 왔네. 네. 뭐 8,000원, 8,600원? 네, 이렇게 좀 보고 있는데 이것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KC코트렐, 예, 이것도 좀 관심 있게 보세요. 괜찮죠? 네. 손절가 1,800원 보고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800원 보고 잡으세요. 네, 손절가 1,800원 보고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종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종목 토론방을 개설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사람이 얼마 없습니다. 사람이 얼마 없고 본인 종목에 대해서 좀 자유롭게 대화하시라고 이렇게 방을 개설했고, 제가 뭐 오전에 시간이 되면 뭐 시황이나 이런 거 내용도 또 전달해드리고, 그리고 궁금한 종목들에 대해서 채팅 남겨주시면 제가 또 제가 아는 선에서 말씀드리니까 입장하시면 여러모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